하고 싶어. 방송 끝나고 방송 <laughs> 야, 이
욕해줘. 욕해줘. 아, 더, 더 해줘.
<laughs> 아, 짜증나.
더 해줘, 빨리.
뭐 요즘 컨셉 왜 그래요?
어? 요즘 컨셉 왜 그러냐고요? 사실, 여태, 어, 원래 이런 사람이긴 해.
아, 원래 그런 사람이긴 해. 어, 원래 그런 사람이긴 해. 어.
<laughs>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피학적인 맛이 있어요, 사람이. 괴롭힘 당하는 거 좋아하고, 욕먹는 거 좋아하고, 어, 가끔씩 급발진해서 쓰레기 짓을 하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되게 어이없는 눈으로 쳐다보잖아? 그러면은 되게 눈에 기대감을 가득 채워서 날 쳐다봐요. <laughs>
이 정도면 욕하고 막 뭐라고 해주겠지? 이런데 안 해주더라고, 웬만하면은.
어.
그래서
그 눈으로 날 쳐다보니까 내가 별로 그렇게 해주고 싶진 않지.
작가님이 착하시네.
제가 착한 것보다는 이 사람이 원하는 대로 이야기가 흘러가는 걸 원하지 않아서 꾹꾹 참는 거예요.
되게 못됐다. 그쵸?
모잉님이랑 반대 성향이시네.
맞아요. 저도 약간 그쪽 성향이에요.
<laughs> 자기 우리 잘 만난다, 그치?
네. 지랄하지 마.
<laughs> 어, 더 해줘. <laughs> 방금 좋았어.
하...
아무튼 가볼게요.
하... 꺼져. 어, 뒤져.
마저 주무세요.
내일부터는 안 봤으면 좋겠다, 그치? 내일 보고 소식 아니면 연락하지 마.
진짜 화났어? <laughs> 알았어, 고마워.
어, 어.
나 근데 옛날에 그 마취제 씨디 있잖아. 내가 너무 그게 궁금한 거야. 거기에 혀를 한번 대본 적이 있었거든요? 마비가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안 오면 조 오면 손주사위.
근데 치과 가서 이제 주사 맞는 것처럼 혀가 아예 얼얼해지면서 아예 느낌이 안 나는 거예요. 나중에 궁금하신 분 혀 대보세요. 진짜 감각이 안 나, 혀에서. 그래서 그때 당시에 있던 남자친구한테 자기야, 혀 으깨야. <laughs> 그러니까 그때 사귀던 남자친구가 되게 나 빙신 보듯이 쳐다봤어. 궁금하지 않아? 그런 거 보면 어떤 느낌인지? 막 그 딸기 맛 씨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딸기 향 나잖아요. 그럼 그게 딸기 맛일까? 아니면 무슨 맛이 날까? 막 이런 거 안 궁금해? 그냥 딸기는 딸기 맛이 나지만 딸기 향이 나는 씨디는 딸기 맛이 날까? 그 딸기 맛이 딸기 시럽 맛일까? 좀 이런 거 막 궁금하지 않아요? 그 제가 옛날에 라디오 때 뿌띠첼 얘기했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뭐 모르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그런 썰 같은 거 있잖아요. 남자친구한테 이런 걸 해줬다. 그런 것도 사실은 제가 어느 정도 궁금해서 하는 거예요. 그냥 이거 진짜 그런가? 좀 이런 느낌? 나 치질 수술하기 전까지만 해도 야한 영상 보면 막 엉덩이로 막 하면서 oh yes 막 이러잖아요. 그 그거는 이미 치질 수술을 함으로써 궁금증이 해결돼가지고 별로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저 그래서 괴랄한 과자 나오잖아요. 막 육개장 과자 막 이런 거 있잖아. 육, 김치찌개 맛 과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저 호기심 되게 많아서 그렇게 막 새로운 제품 나오잖아요. 그럼 전 꼭 먹어봐야 돼요. 제가 먹거나 남한테 주면서 그거를 맛 리뷰 듣는 거 되게 좋아해. 저 그래서 나무위키 되게 많이 봐요. 저 어떤 사람이냐면은 막 갑자기 주제로 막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멍 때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게 보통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까도 작가님이랑 같이 일하다가 햇빛 얘기가 나와서 멜라토닌 그랬는데 갑자기 작가님이 세로토닌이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또 멍 때리기 시작했어. 멜라토닌과 세로토닌의 차이점이 뭘까? 나무위키 검색해볼까? 그러면서 계속 멍 때리고 있으니까 작가님이 너 또 뭐 생각하고 있지? 이러는 거야. 내가 그래서 어떻게 알았어? <laughs> 그러니까 항상 대화를 하다가 나 혼자만의 세계에 빠져요. 그래서 나무위키를 검색하잖아? 각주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링크 걸려있잖아요. 그럼 그 링크 타고 링크 타고 링크 타고 링크 타고 그럼 맨 처음에는 소설에 관한 걸 보다 마지막에 가서는 막 일본 어쩌고저쩌고 현에서 일어난 무슨 살인사건 막 이런 것까지 간다니까? 한쪽이한테 카톡 보내봐야지. 언제 와? 할머니 깨울까? 가는 길에 편의점에서 야구배트 사온다는데? 야, 나 패딩만 입어도 돼?
왜? 아니, 패딩도 입지 말고 나와.
그러면은 잡혀갈 것 같은데?
어차피 당신 잡혀갈 일도 없어요. 실려갈 일만 남았지.
<laughs> 알았어, 끊어.
<laughs>
어씨, 좀 무서운데? <laughs> 어, 어떡하지? 십 분간 매도하라고? 십 분간 어떻게 매도를 해?
그치, 이 쓰레기 새끼야. 매도받고 싶었어? 야, 너 같은 거한테 내 시간 쓰기 존나 아까우니까. 너 같은 병신 새끼한테는 말 걸기도 싫다고. 알아들었어? 돈 주면 단 줄 알지. 개씨 변태 새끼. 맞아. 돈 주면 다야. 너 같은 새끼가 돈이라도 있어야 되지. 어디다 쓰겠어. 십덕 새끼야.
It seems the sky's shooting stars. So have faith and believe in unexpected dreams. Feel the electric and spark.
뭐야?
여보세요? 뭐야 누나 뭐해? 머리 뭐야 이거 왜 그래?
왜?
소리가 너무 작은데?
소리가 너무 작다고?
어.
많이 작아?
어. 누나 지금 자?
어, 자.
지랄하지 마. 방송하는 거 다 보고.
<laughs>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아니 뭐해? 심심해?
어.
아니 순간 피카피카 각인가 싶어가지고 어? 이거 영상각 오지겠는데 싶었는데 까비.
<laughs> 아, 나 그냥 방송하고 있었지.
누나 뭐해? 아니 우리 모이기로 했는데 너무 안 모여가지고 답답해서 전화 좀 했어.
잘했어. 나 어제까지 아-
왜 디코 답장을 안 해?
나 오늘까지 아팠어!
방제를 좀 읽어봐봐, 자기야.
또? 비가 와서 날씨가 춥다고 생각했는데 추운 게 아니라 편도염이었다.
에.
아니 그 정도는 진짜 아무것도 안 봤어? 자기야 솔직하게 말해봐.
진짜 어저께 다, 나 진짜 솔직하게 어, 자, 들어봐.
자기야!
나 어저께 샌박에서 연락 왔는데도 씻고 잤어.
어? 어. 그냥 귀찮았던 거잖아 그거는.
아니야, 진짜 아팠어.
샌드박스는 어떻게 됐어? 했어?
오늘 연락 와서 <laughs> 오늘 말씀드렸어.
어.
아, 이따 서명할게요.
어?
그러면서. <laughs> 확정 났어요.
근, 그래서 어떻게 됐어? 어? 어? 어!
<laughs> 확정이 났습니다.
아니 누나 진짜야?
네. <laughs>
와 진짜.
이제 사인만 하면 돼요. 원래 어제 사인했어야 되는데 어저께 연락 안 받고 자가지고. <laughs>
와 씨발.
감사합니다.
진짜 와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내가 다 키웠잖아. 김모임 이 딸내미 같은 새끼.
아, 진짜 그 찐따 같던 모임과 만나.
이게 아, 딸내미 낳고 첫 걸음마 하고 유치원 보내고 초등학교 입학시키고 졸업시키고 중학교 입학시키고 졸업시키고 고등학교 졸업시킨 다음에 사춘기 와가지고 존내 싸웠다가도 그래도 열심히 돈 모아서 대학 보낸 다음에 졸업시킨 다음에 회사 들어가는 딸내미 보는 느낌이야 누나.
그랬다고? <laughs> 아니, 그 정도였다고?
어 진짜로. 와 진짜 뭔가 도핑팀에서 첫 소속사 가는 거잖아.
아, 근데 이거 방송에서 얘기해도 돼요? 님도
아! 뭐, 아?
어? 아, 안 되는 거구나.
어?
알았어.
아 도핑팀에서 진짜 처음으로 와 소속사 들어가고 진짜 레알 대박 키키.
<laughs> 그 예전에 공팔이번님 옛날에 소속 있었...
어, 어, 음, 음, 그런 적 없어, 그런 적 없어.
어, 그런 적 없어?
없어, 없어.
그 리그 오브 레전드 관련.
아, 에스케이티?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다 소문이야, 소문.
<laughs> 아, 소문이야?
아, 아, 나 게임 너무 잘해가지고 그때 에스케이티에서 스카우트 온 거 아니야 했던 거. 다 소문이야.
아, 제가 알기로는 어디서 또 근간에 연락이 왔다고 알고 있는데.
어? 음, 저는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직 별 생각이 없어요.
아,
난, 나, 근데 난 이거 방송에 썰도 안 풀었어, 누나.
아 진짜? 아, 안 풀었어?
아, 근데 소속사에서 연락 오는 거는 굉장히 많았었는데, 옛날부터?
진짜?
알잖아. 나 여기저기서 맨날 연락 왔던 거.
아, 맞다. 근데 이번에 좀 큰 데서 왔...
뭐야?
<clears throat>
아, 아이, 근데 이제,
여기까지 말했으면 말해야 되지 않나?
아이, 근데 뭐 안 들어갈 거면은 의미가 있나?
<laughs> 안 들어갈 거야, 그래서?
음, 난 생각이 없는데, 아직까지.
살짝 저번에 고민하지 않았나?
아이, 외국 사는데 그런 게 뭐가 필요해.
필요할 수도 있지, 외국 사니까.
아, 아직까지는 뭐, 별 생각이 없어요. 웬 팝콘에서 연락이 오겠어요, 님들.
Yes.
예?
뭐야, 벌써 말했어? 팝콘에서 연락 왔다고? 나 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는데?
미친놈아!
<laughs> 아, 진짜 어떻게 알았대?
냠.
그새누는 오열중이신가?
팝콘에서 연락 온 거. 나 일부러 말 안 하고 있었는데 대박이다. 와, 트수들 추측 대박이다.
아, 예. 팝콘에서 파트너 제이 왔는데 무시했어요. 이발. 아니, 팝콘 얘기는 좀 그만하자. 머리 아프다.
아, 알겠습니다. 지금 애들이 새우님은 그새눈가 물어보는데 제가 알기론 새우도 좀 큰 데서 연락이 <clears throat> 왔던 걸로 제가 음,
아! 그, 음, 세호 누나도 미팅을 하기로 했었나?
어, 하기로 했었나? 미팅을? 어, 언제 하기로 했었나? 어, 기억이 안 나는 걸?
아, 님들.
<laughs>
아, 도핑팀. 이제는 좀 위치가 있죠.
옛날에는 막 개무시당하고 그랬었는데 이젠 좀.
아, 아 이제는 좀 연락도 오고 어? 미팅도 좀 하고 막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제.
아, 그러려 그러려.
그래도 도핑팀은 유지되냐고 물으시는데 졸업.
저 죄송한데 제가 며칠 전에 듣기로는 그 한 명 내보낼 준비한다고 들었는데 <laughs> 그게 전가요 혹시? <laughs> 죄송한데
아, 본인이 너무 연락을 안 해요. 솔직히 말해서.
아, 맞아요.
왜 연락을 안 하세요? 방송 키기 전에 저기서 오키라고만 쳐주면 되잖아요.
언제 연락 왔지?
다 읽긴 했어요? 우리 언제 모이는지는 알아요?
어서와.
야디온 언제예요 대체?
나 지금 읽고 있어.
그리고 본인 최근에 인터넷도 멈춰가지고 빙구짓 했다면서요.
아, 맞아. 인터넷 망가졌었어.
아니 한국에 살면서 인터넷이 어떻게 망가져? 뭐가 문제였는데 근데?
그냥 와서 공유기 삐걱삐걱 하더니 공유기가 망가졌냐고 공유기 바꿔주던데?
그쵸?
응. 아니, 내가 진짜 개빡치는 게 맨 처음에 전화를 했다?
소신 발언 가자. 음.
죄송한데 저희 집이 지금 인터넷이 안 된다 그러니까 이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그러는 거야. 나 그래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봤는데 안 돼!
음.
그래서 내가 아, 인터넷이 안 되는데요? 그러니까 갑자기 아, 그러면은 오늘은 늦었고 지금 예약이 좀 많이 차 있어서 삼 일 뒤에 보내드릴게요 이러는 거야. 나 진짜 개빡쳐서 아니 씨발 장난합니까?
음.
저는 지금 자택근무를 하는 저보고 어쩌라고요? 라고 진짜 말하고 싶었는데 그걸 꾹 참고 꾹 참고 아, 죄송한데 제가 <laughs>
그렇게 말 못하잖아 찐따니까. 누나, 내 아니! 내가 해볼게. 아니 죄, 죄송한데 그 삼 일은 제가 그거 이거 왜냐면은 본인이 유튜브랑 스트리머 한다는 거를 쪽팔려 하는 사람이야. 자신 있게 자택근무라고 말 못했을 거야. 백 퍼센트 이랬을 거예요.
도청했어? 도청했어?
아니 백 퍼센트 그랬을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laughs>
장난치냐기는 개뿔.
어쨌든 막 그러니까 갑자기 아 그러세요?
음.
그러면서 자기가 막 타자를 막, 막 두들겨 막, 막 두들겨 그러더니 갑자기 하는 말이 아 그러면은 내일 오후에 방문하겠대.
음.
근데 그걸 듣자마자 또 개화나는 거야.
어.
그래서 아니 진작 됐으면은 진작 내일 보내준다고 하면 되지. 내가 만만해서 삼 일 후에 보내준다 그랬습니까? 케이크 진짜 고소할 겁니다라고 말을 하려 그랬는데 싶었지만 좀 그렇게 말하면 좀 사람이 너무 매정하잖아요.
라고 말을 하고 싶었지만, 음. 음, 음.
그래서 아, 네, 감사합니다.
그쵸.
<laughs>
음, 감사합니다 하고 끌 줄 알았어. 그리고 그냥 여기저기다가 님들 인터넷이 안 돼서 내일까지 방송 못 한대요.
맞아요.
네, 개찐따니까요.
맞아요. 그랬어요. 그러고 와서 고쳐주더라고요. 화가 어, 해결했어요.
해결은 했어 그래서? 다행이군요.
어,
그러면은 답장 좀 해요.
알겠습니다.
예?
알, 알겠, 알, 알겠습니다.
뭐 합방 하나 하, 하고 싶은데 도핑 누나들하고?
뭐 할까?
약간 그 뭐지 공포 게임 같은 거 해도 괜찮을 것 같아 세 명이서.
어, 괜찮다. 나 여름이라 왁싱할 때 됐는데 왁싱빵 하자야.
Yes. 왁시빵기 오랜만에?
오랜만에 왁싱빵 go?
초심기?
오케이, go?
콜 콜.
안 그래도 여름이라 좀 밀어야 돼.
이거 아니 근데 어차피 밀어야 될 거면은 상관없잖아 누나는.
<laughs> 근데 밀 때는 보통 사이드만 밀지 그걸 다 밀진 않지.
그럼 브라질리언 왁싱빵기 대신 녹음해오기.
Go? <laughs> 야, 그거 너무 <coughs>
깍 하는 거. 어때?
그걸 녹음을 하자고?
어. 콜?
우린 녹음할게, 넌 야방해.
그건 아니지.
아, 먹이업에 그걸 보여주셔야죠. 먹이업이, 먹이업의 그 컨텐츠를 보여주셔야죠.
뭔 먹이업이에요. 그냥 나락길 꽂고 있는데.
투수들 다 바랄 거야. 그 야방하는 거, 그 얼굴 보여주는 거.
에바예요.
에바예요? 아니, 지금 다 투수들 엄청 원하고 있을걸?
아, 녹음은 녹음빵이지 씨발 뭔 소리야.
아, 넌 캠 까잖아. 우린 듀란이잖아요. 우리는 녹음빵 하고 넌 캠 깠으니까 캠 까세요.
아니 세요님의 의견은 키키키키읒 혹시 도킹님 이제 동명인가요?
나도 씨발 듀란이야 개소리야. 니도 얼굴 깠잖아. 눈이랑 마스크 쓰고 해 그러면.
어이, 안 되지, 안 되지. 그러다 벗겨지면 어떡해.
여기서 듀란이라고 불릴 수 있는 거는 세호 누나밖에 없어 미친놈아.
<laughs> 아이, 아무튼, 어?
그리고 이 시국 때문에 어차피 씨발 가도 마스크 쓰고 가야 돼 개소리야.
그건 그렇지. 하지만 먹이업의 클래스를 보여주셔야죠.
맞지? 그 샌드박스 들어가시는 분이 무슨 먹이업 타령을 하십니까?
아, 저는 이제야 샌드박스 들어갔지만 본인은 옛날부터 그렇게 수많은 엠씨엔의 러브콜을 받으신 우리 덱 공팔이팔님이시잖아요.
아이 개소리세요. 보는데 그중에 한 대도 몰랐잖아요. 웃긴 건. 아니 누나 누나 나 여기서 엠씨엔 제이원인데 여기 알아? 몰라? 그거 언제? 아 유명한 곳이 아니구나. 컷. 누나 누나 혹시 여기 여기 들어봤어? 몰라. 오케이 <laughs> 컷. 그걸로 먹이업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아니, 아무튼 지금 수많은 시청자들이 공팔이팔님의 야방을 원하고 있잖아요.
진짜. 그러면은 녹화를 해올게.
좋아.
얼굴. 저번에는 제가 몬트리올 그 구석탱이 시골에 살아가지고 님들 약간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못했어가지고 내가 <laughs>
셀프?
셀프 제모를 했었거든요. 말 혼자 제모 해봤어요 님들. 일단은 너무 기니까 가위로 먼저 잘라줘야 돼요 끝을. 그 다음에 바리깡으로 먼저 민 다음에 크림 발라서 면도해야 되거든요. 빨 그거 하다가 한두 군데 자른 게 아니에요 진짜 살.
아, 개웃기네 진짜.
이번에는 제가 이깁니다. 오케이 그럼 이거 날 잡아 윷놀이빵.
그래, 다음 주 중에 날 잡아.
누나 근데 내가 진짜 여기 이번에 누나한테 전화하면 따로.
뭐?